네, 안녕하세요. 지금 목소리만 들리는, 네, 저는 홍대 창조의아침 김종윤 원장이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저희 지난 10월 3일과 10월 5일에 서울대학교 실기고사가 있었습니다. 수시시험. 근데 그 부분에서 이제 아무래도 좀 서울대 문제가 좀 어렵다는 내용도 있고 또 서울대를 가고 싶어서 열망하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서울대에서 출제된 디자인학부 디자인 전공과 공예 전공에 대한 문제에 대한 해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오늘 기출문제 분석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두 분을 모셨는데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부터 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홍대앞 창조아침에서 서울대반을 담당하고 있는 김인성 원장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수완 선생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 이 마크, 유명한 마크 다 아시죠? 네, 저희 학생들이 올해 꼭 수시 통과해가지고 실기 100% 통과해서 이 정문 앞에서 모두 다 저희들과 기념사진을 좀 찍었으면 좋겠는데 그 열망을 가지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이 있는데요. 저희 수완쌤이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이건 무슨 사진인가요?
네, 이거는 10월 5일 날 디자인과 시험 보러 왔을 때 제가 킨텍스 전경을 찍은 사진이고요.
네. 네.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고사장으로 들어가는 입구로.
킨텍스. 네.
네.
고사장 입구 사진이고요.
네.
네. 직접 갔다 오셨나봐요.
네, 제가 이때 네, 비가 되게 많이 왔었어요.
날씨가 좀 우울한데요? <laughs> 아, 비가 많이 왔었구나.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 장면은 네.
네, 애들이 이제 입실하기 위해서 줄을 서 있는 모습이고, 네, 바로 입구 앞에서.
고사장 앞에서. 네네네.
그래서 10시까지 입실인데, 네.
10시. 네네네.
근데 이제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10분, 15분 정도 지연이 됐었어요.
지연이. 아, 네. 상당히 긴장된 모습들이네요.
네.
네. 당연히 뭐 긴장. 이 친구들은 뭔가요?
아니, 저희 반 학생들을 제가 만나가지고 또 사진을 한번 기념사진을 찍어봤어요.
네. 아, 주로 남학생들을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또 운 좋게 만나가지고.
네. 아, 네. 정말 좀 기운을 받았을 것 같아요. 좋은 기운.
네.
요 사진은 되게 외로워 보이는데.
근데 이제 여기 바깥에 바리게이트가 쳐져 있어요.
여기 요렇게.
네.
네네.
이거 바깥에도 있거든요.
아, 이쪽에도.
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 감독관들이 앞에서 이제 차례로 보내고 이렇게 돌아서 8A 홀로 들어가는.
아, 이 안에서 이제 수험생들이 시험을 보고 있고, 이 안에는 아무도 못 들어가고.
네. 네, 아무도 못.
아, 되게 삼엄하네요.
네.
네.
고1 학생이나 고2 학생들 또는 뭐 학부모님들께서 또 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서울대 입시 전형은 어떻게 되는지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2020학년도 기준이에요. 올해 이제 실기고사를 본 친구들은 2019인데 현재 고2 학생들은 2020인데 뭐 크게 뭐 다른 부분은 없고요. 모집 인원인데 디자인학부 공예과가 이제 16명 모집 정원이고, 그 다음에 지역균형 선발 전형으로 2명을 뽑고요. 일반 전형은 14명, 그 다음에 디자인학부 디자인 전공은 29명을 뽑고 있고, 그 다음에 지역균형 선발 전형, 지균이라고 하죠. 네, 지균. 서울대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은 모든 학과가 지금 똑같이 진행이 되는데 1단계에서 원래는 7배수 컷이었죠. 근데 이제 5배수 컷으로 변경이 돼서 1단계에서는 사실은 좀 약간은 적게 뽑으니까 좀 치열해진 건데 2단계로 넘어가면 사실은 5대1, 7대1이 아니라 5대1이 된 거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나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디자인학부, 디자인 전공과 이제 공예과는 1단계에서는 이제 통합 실기 평가를 실기 100%로 시험을 봅니다. 네, 실기 100%로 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5배수 컷을 한 다음에 2단계에서는 이제 종합평가라는 이제 명칭인데 자세히 보면 서류평가와 면접. 근데 서류평가가 이제 60%, 그 다음에 면접이 40%로 고지가 되어 있습니다. 약 4주 후에 수능 발표가 났을 때 이제 디자인학부 공예과랑 디자인학부 디자인과, 그 다음에 서양학과는 수능 4개 영역, 그래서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뭐 탐구는 사탐, 과탐 중에 택일이고요. 그래서 이 4개 중에 이제 3개 영역이 각각 3등급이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학부 디자인 전공에서 실기 미포함 전형, 아까 잠깐 설명드렸는데 6명이죠. 네, 6명은 4개 영역 중에 3개가 2등급이 나와야 됩니다. 상당히 높죠. 네, 그 다음에 동양화과는 이제 3개가 3등급, 조소는 2개가 3등급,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지균, 지역균형 선발 전형, 저희 학생도 1명 지원을 했는데요. 4개 영역 중에 이제 3개가 2등급, 네, 무실기 전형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최저 맞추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연도별 수시 경쟁률이에요. 서울대. 그래서 상당히 지금 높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는데, 최근에 2019학년도는 디자인학부 공예과가 14명을 모집하는데 무려 1152명. 그래서 앞에 보시면 956명, 938명. 그래서 역대 최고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학부 디자인과의 실기 전형은 21명을 모집하는데 1930명, 네, 91.9대, 거의 100대 1에 가깝죠. 전년도는 이제 104대 1이었고요. 그래서 나머지 학과들 참고하시면 되는데, 그 연도별 경쟁률의 이제 흐름을 보면 2011년도부터 있는데 2011학년도, 2012년도까지는 서울대가 이제 수시와 정시가 나뉘어 있었습니다. 네, 근데 2011년 초에 이제 기초소양 실기 평가를 하겠다. 그 다음에 수시의 실기 100%로 모집을 하겠다. 그런 상황에서 2013학년도부터 이제 기초소양이 시작이 됐는데 이때 이제 경쟁률이 올라갔죠. 왜냐하면 1단계에서 성적을 안 보고 1단계에서 실기만 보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했었어요. 그래서 경쟁률이 많이 올라갔다가 다시 그 다음에 떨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수능 최저 3등급 3개를 맞춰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맞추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좀 떨어진 상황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여기서 올라간 게 한국사가 원래 서울대학교 최저학력 기준 3등급을 맞춰야 되는데 그게 빠져버렸어요. 한국사가. 그러면서 또 다시 이제 아이들이 많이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간 배경이 이제 영어가 이제 3등급 맞추기 어려운데 절대평가로 또 바뀌면서 이제 거의 디자인학부 디자인과가 104대를 찍었고 올해는 약간 내려간 그런 상황인데 공예과가 상당히 지금 많이 올라갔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 2019학년도 디자인 전공 문제 요게 이제 나왔는데 우리 수험생들이 실질 시험장에 가면은 이 문제 유형, 문제지가 A4 용지에 출력이 돼서 이렇게 나오죠. 상당히 글이 많아요. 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리면 일단은 주제가 30, 60, 90입니다. 자세한 주제는 뒷장에서 설명드리고 평가 기준이 이제 명확하게 공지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의사항, 그 다음에 답안지 방향은 가로. 네, 답안지라는 거는 이제 미술 대학에서는 이제 켄트지를 얘기하죠. 그래서 켄트지가 몇 절이죠, 원장님? 네, 2절지.
이절지입니다.
네, 2절지가 2장. 오랜만에 말씀하셨네요. 네, 그래서 2절지가 2장이 나와서 각각 문제 1, 문제 2를 표현을 해야 되는데 세로로 그리면 네, 탈락입니다.
탈락입니다.
네, 그래서 자세히 읽어보시면 일단은 문제는 2019학년도 디자인학부 디자인 전공은 이제 30, 60, 90이 나왔고 문제 1은 위의 숫자들을 물질적 개념, 그래서 가로 열고 무게, 높이, 그 다음에 각도, 그 다음에 크기 등으로 해석하여 입체물을 만드시오. 네, 그 다음에 제한 조건은 연필로만 그려라. 연필로만 그리라고 했는데 볼펜으로 그려도 네, 탈락이죠. 그 다음에 명암을 넣지 말라. 명암을 넣지 말라는 거는 약간 스케치 선이나 아웃라인, 외곽선으로만 그려라. 약간 그런 내용으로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숫자를 문제를 냈는데 숫자는 그리지 말아라. 그 다음에 배경은 그리지 않는다. 배경에다가 뭐 연필로 톤을 깐다든지 그러면 안 되겠고요. 그 다음에 문제 2는 항상 이제 서울대학교가 문제 1과 문제 2가 연결돼서 나오는 내용인데 문제 2번은 위의 숫자들을 물질적이 아니라 비물질적, 네, 비물질적 개념. 그래서 시간, 속도, 밝기, 음량 등으로 해석하여 시각적으로 표현하시오.
그래서 문자와 기호를 이쪽에서는 포함해도 된다. 네, 무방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수용성 물감, 수용성 물감, 수채화 물감이죠. 그래서 수용성 물감으로 채색해라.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문제풀이를 좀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네.
네.
문제가 상당히 어렵죠. 일반적으로 굉장히 어려워 보이고 한데 이런 것 같아요. 이 서울대학교 문제는 그만큼 생각을 많이 물어보는 문제라고 보셔야 돼요. 그냥 급하게 달려들어가지고 해결할 문제들이 없어요. 거의 생각을 굉장히 충분히 하고 그 다음에 그 주어진 조건들을 정말 철저하게 지키고 그 안에서 자기 어떤 창의적인 어떤 생각을 그림으로 보여주는 그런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문제 1에서 어떤 얘기 나오는 물질적 개념 굉장히 어렵죠.
예.
어렵지만 이런 문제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림을 그렸던 친구들 같으면은 어느 정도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충분히 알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시각화시키는 것, 입체화시키는 거죠.
음.
근데 요걸 어떻게 큰 문제를 어떤 두 가지로 본다면은 공업 디자인적인 어떤 성격, 입체적으로 만들어내는 어떤 구현해내는 그런 과정을 보고자 하는 것 같고, 두 번째 문제의 경우는 이건 또 똑같이 보면 추상 언어인데 추상 언어를 어떻게 시각화하느냐, 또 이런 것들을 두 가지 문제를 어떻게 연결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까지도 다 이제 함께 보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굉장히 난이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잘 풀어보면 아, 이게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네. 음.
그러니까 선택하는 폭을 굉장히 넓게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선택의 어떤 과정도 훈련이 많이 돼야 되지 않나.
네.
입시를 치르면서 또 한 번 다시 느꼈습니다.
음. 네, 그럼 저희 학생들이 10월 5일이었죠? 10월 5일 금요일에 네, 서울대 디자인 전공 이제 문제풀이하고 시험 보고 와서 그 재현작이라는 걸 하잖아요.
네.
그래서 재현작을 시키셨을 텐데 그 수환 쌤께서 받아봤을 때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생각처럼 잘 나왔는지. 네.
저는 일단은 <clears throat> 그 시험장에서 애들이 나오는 모습을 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재현작 그림들을 보고 나니까 충분히 각자 해석을 나름대로 다 해왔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항상 시험 보고 오면 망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뭐 다 망했다고 그러니까.
그렇죠.
네.
합격한 학생들도 망했다고 대부분 얘기해요.
그렇죠. 합격한 쌤.
왜냐하면 그만큼 긴장을 많이 했고 그만큼 본인이 어떤 쏟아부었다고 저는 오히려 생각을 해요.
네네. 그렇죠. 그럼요. 네.
대부분 그런 부분들이 훨씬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학생들한테도 좀 계속 들어보면 해마다 느끼는 것 같아요. 이거는 그만큼 긴장의 연속이고 시험장에서 자기의 실력을 얼마나 100% 발휘하느냐. 사실 그만큼 발휘하는 학생들이 적다는 거죠.
예.
그만큼 많은 준비도 필요하고 그건 시험장에서 어떤 순발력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요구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올해 이제 2019학년도 공예과 주제는요. 네, 간략하게 이렇게 발표가 됐는데요. 10월 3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학부 디자인 공예 전공인데 공예과만 다른 학과, 그러니까 디자인과, 조소과, 동양학과는 고사 시간이 6시간인데 공예과는 4시간입니다. 네, 계속 4시간으로 바뀌지 않고 진행이 되고 있고, 네, 문제는 이제 확대를 해보면, 네, 주어진 두 이미지, 그러니까 이미지 사진이 이제 제공이 됐겠죠. 그래서 두 이미지에서 드러나는 조형적 특징을 반영한 주전자 세트를 그리시오. 그래서 이제 전제 조건, 주의사항은 주전자 세트는 주전자, 그 다음에 컵, 컵 받침. 만약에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빠지면 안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네, 컵 받침으로 한정하고, 그 다음에 몸체, 손잡이, 주둥이, 주둥이 이제 물때라고도 하는데, 네, 그 다음에 이제 뚜껑을 가진 주전자를 그릴 것.
그렇죠.
그러니까 뚜껑을 가진, 그 다음에 주둥이도 있어야 되고 손잡이도 있어야 되고 몸체까지 있는 주전자. 그 다음에 사용 가능해야 된다. 네, 사용 가능한 주전자 세트로 디자인할 것. 그래서 네, 이미지를 보고 부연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이것을 어떻게 재해석하느냐가 저는 사실 오히려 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중요하지 않았나 봅니다.
그러니까 제시된 어떤 저 작품이 good design이잖아요. 그죠? Good design을 우리 학생들이 good design의 어떤 좋은 장점을 잘 받아들여서 이 문제에 적용을 잘 시키느냐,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될 것 같고, 이번 문제는 아무래도 이제 계속 나왔던 게 손 문제가 공예과에서 많이 출제되는데 이 문제는 거의 공예과적인 문제죠.
그렇죠. 그렇죠.
네, 공예과 성향이 짙은 그런 문제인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저희가 재현작은 시켰고, 네, 그 재현작 어땠나요, 수환쌤?
예.
아이들, 저희 학생들 한, 네.
근데 다들 전반적으로
네. <laughs>
다 잘했어요. <laughs> 네.
아, 만족하시나 봐요.
네, 물론.
네, 네네네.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 비교 대조를 통한 또 분석이 가장 잘 드러났고, 또 저희가 워낙 수업을 실제로 아까 사용 가능한 주전자가 주제였잖아요.
네. 네. 네네. 예.
근데 거기에 대한 분석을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애들 결과는 나와봐야 사실 알겠지만
일단 그래도 최선을 다한 그런 모습이 좋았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사실은 그 각각의 어떤 개성도 다르고 각각의 어떤 자라온 환경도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똑같이 맞출 수는 없죠. 그리고 학교에서 원하는 것은 그런 것보다도 본인의 생각을 얼만큼 구체화시키고 그걸 창의적으로 보여주는 것, 그걸 시각화하는 부분에 대한 어떤 시험 방식이니까 이 지금 학생들, 준비한 학생들도 충분히 많이 보고 충분히 관찰하고 충분히 생각하고 충분히 글로도 써보고 그림만 그릴 것이 아니라 글로도 써보고 그 생각을 그림으로까지 옮기는 과정을 어떻게 할 것인가, 순수하게 접근하는 것. 저는 굉장히 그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주 정확하게 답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수환쌤이 그 2학년 학생들도 꽤 오래 가르치셨고 지금 이제 고3 학생들도 거의 4, 5년 정도 수업하고 계시는데 지금 이제 내년에 서울대 생각하는 2학년 학생들은 조금 어떤 걸 좀 참고를 하면 좋을까요?
네.
서울대 준비할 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스토리텔링에 기반한 훈련들을 일상적인 상황에서 많이 접근했으면 좋겠어요. 뭐 예를 들면 뭐 일기, 메모도 좋고 아까 그 살아있는 그림 그리기처럼 전 그거 엄청 꿈틀댄다고 느껴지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뭔가 생각하고자 하는 훈련의 어떤 자원들을 모아놓으면은 이제 원장님과 저의 수업을 통해서 더 발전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2학년 때 그런 준비를 하고 고3 때 이제 두 분한테 배우면 서울대 <laughs> 준비가 확실하게 된다.
네. 네. 네.
이런 결론이 되네요. 네, 장시간 또 많은 조언들과 문제풀이 정확하게 좀 해주셔서 도움이 되셨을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 2019학년도 10월 3일, 10월 4일, 10월 5일에 이제 저희 서울대 실기고사 있었는데 저희 고3 학생들과 재수생 학생들, 졸업생들 모두 다 이번 2019학년도 서울대 수시에서 최종 합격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네.
화이팅!